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점프맵, 공식 점프맵 아니에요. 공식 점프맵 아니고 크리에이터 점프맵 그거 가서 렌지 vs LBF 크루 멤버들, LBF 크루 뭔지 모르죠? 그거 제가 만든 크루인데 그거예요. 렌지 베스트 프렌드. <laughs> 별 뜻은 없어. LBF 크루 멤버들이랑 같이 점프맵 대결을 할 겁니다. 저 근데 진짜 점프맵 제페토에서 제일 못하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 룰을 먼저 설명할게요. 룰은 10분 내에 먼저 제가 도착하면은 제가 이기는 거고, 애들이 막아서 제가 도착 못하면은 제가 지는 거예요. 야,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저기 잠시만, 잠시만. 나 시작해버렸어. 나 출발하겠습니다. 이거를, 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뭐 벌써부터 막 이펙트 저거 뭐야, 이펙트 저거. 아, 잠시만. 야, 아니야. 나 원래 연습할 때 진짜 잘했는데. 기다려봐. 할 수 있어. 아, 넌 어떡해. <laughs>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어떡해. 아, 어떡해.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기다려봐. 아니, 잠시만. 아니, 이게 내 핸드폰이 아니어가지고 잘 안 돼. 내 핸드폰이 아니어가지고. 아, 잠시만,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아! 하. 야, 이거 무슨, 누구 옷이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저거. 오케이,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의 다시 나왔어. 거의 다시 나왔어. 점프. 할 수 있어. 점프. 점프! 야, 기다려! 점프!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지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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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어. 아! 아, 어떡해, 나 너무 어려워. 야, 너희들 이 정도. 야! 아, 어떡하지? 잠시만, 할 수 있어. 야, 할 수 있어. 아직 넉넉해. 넉넉하다고요. 넉넉해요. 넉넉해요. 야! 대박, 대박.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어허. 야! 나! 여기, 어디야? 아, 오케이.
야, 나 머리 왜 이래? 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뭐냐고. 어허, 오케이. 아! 아직 포기하기엔 거의 반 온 거거든요, 여러분. 할 수 있어. 진짜 진심, 나 집중합니다. 아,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제발요. 저리 가주세요, 저리 가주세요, 저리 가주세요, 저리 가주세요. 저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여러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 왔어요. 여러분 진짜 다 왔어요. 저 이거 한 명 남았어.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나 다 왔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저 다 왔어요, 진짜로. 야, 여기서 기다리는 거는 솔직히 오바지. 아, 오케이. 야, 몇 분? 아, 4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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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3초. 야, 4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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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3초. 야, 봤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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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고, 봤냐고. 야, 더 센 거라니. 나 지금 완전 지금. 야, 진짜 마지막에 한 번 떨어졌으면 이제 끝났다, 진짜. 아, 봤냐고. 야, 너희들 다 덤벼라, 진짜. 야, 여기 16명 다 꽉 채워서 갈 수 있어. 2라운드는 옷, 평범한 옷이어야 돼요. 옷 갈아입어주세요. 저 갑니다! 여러분, 저 갑니다! 또 말했어. 나 말했어. 야, 이제 오케이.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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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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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했어, 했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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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이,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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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아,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아, 아! 점프. 아! 진짜. 그런 거 안 통해. <laughs> 아, 머리 이것 때문에 안 보인다고요, 진짜. 야, 야, 여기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그렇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야, 그렇게 좁은 곳에, 좁은 곳에. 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오케이, 점프. 하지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야, 야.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야, 그렇게 그 좁은 데다가 이렇게 하면은 내가 어떻게 하라고. 아, 뛰지 말라고. 뛰지 마세요, 진짜. 아, 잠시만요. 아, 야, 걸린다고 뛰면은.
아, 진짜 이거 나 바로 뛰어갈래 했거든? 바로 뛰어갈래 했는데 바로 일어서네. 아, 저기 뛰면은 걸려요, 여러분. 저기 뛰면 걸려. 야, 그 말 하자마자 다 뛰는 것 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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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저 걸려, 걸려, 걸려. 야, 봤냐? 봤냐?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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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진짜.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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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야, 난 솔직히 나는 원래 점프맵 못해가지고, 밑자의 본전이지만 너희는 첫 판에 나한테 뚫렸잖아. 나한테 지는 거는 수치라고. 나한테 지는 건 수치야. 알겠어? <clears throat> 점프 마스터. 점프 마스터. 야, 근데 같이 들어가서 같이 시작을 해도 나는 어차피, 1단계도 못 통과할 건데, 야, 이거 막 빨리 시작하고 그런 거 없어? 어떡해, 나 왜 이거 못해요, 진짜, 여러분. <laughs> 아, 안 돼! 아, 진짜. 점프. 아, 내가 못한다고 했잖아! 아, 내가 생각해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못할 수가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